개꿀이다. 진짜 개꿀이구나.
안 하면 손해인 것 같아요, 이건.
<laughs>
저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학습 공동체
멘토링 입니다. 와!
자, 두 분 간단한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
누구 먼저예요?
원하시는 대로.
먼저 하세요.
<laughs> 아, 네.
먼저 하세요.
사회복지학부 16학번 김혁진이라고 합니다.
와.
와.
저는 간호학과 19학번 홍슬기라고 합니다.
와!
와. 자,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멘토링이랑 학습 공동체가 어떤 건지 간단하게 한번 소개해 줄 수 있어요?
저도 모르는데.
학습 공동체 왜 하신 거예요, 그러면?
돈 준다고 해가지고 했는데.
아, 30만 원? 나랑 좀 다른 케이스네.
왜 하시는 거예요?
저 와서 사진만 찍어주면 된다 그래가지고 <laughs> 사진 찍어주러 갔다가.
아니, 지금 이거 학습 공동체 멘토링 소개인 거 아시죠? 소개. <laughs> 자, 소개해 줄 수 있어요?
A few moments later.
진짜 몰라요?
아니, 진짜 몰라서 그러는 건데요? 아니, 저 그냥 스터디 그룹이라고 해서 들어간 거거든요.
멘토링은 교수님이 멘토고 학생이 멘티가 돼서, 자, 멘토링의 목적이 있잖아요. 저희는 이제 청소년 지도사 면접 대비반이었는데 거기에 대해서 교수님이 그래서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지 그런 거랑 이제 청소년에 대한 이슈 같은 거 공유해 주시고 이런 거 했습니다.
저희는 교수님이 도와주진 않았거든요. 그런데 저희는 토익 준비를 같이 했어요. 간호학과 친구들하고 같이.
토익 준비.
네.
그 점수 잘 나오셨나요?
아직 안 봤어요. 아직 안 봤어요.
자, 멘토링이랑 학습 공동체의 첫인상은 다들 어떠셨어요?
그냥 하라고 해서 했거든요.
전 이게 뭔가 했어요. 전 어리둥절한 마음으로 갔거든요.
두 분 다 약간 섭외가 잘못된 것 같은데. <laughs>
구독?
구독!
자, 농담이고요. 두 분 다 어떻게 참여하게 되셨어요?
저는 이제 같이 청소년 수업 들었던 선배가 전화가 와가지고 그냥 사랑관 와서 사진 한 번만 찍어줘라, 학번이랑 적어주고 해서 갔는데 교수님 계시는데 와서 앉으라고 해가지고 어쩌다 그렇게 됐습니다.
응.
네.
저는 친구가 이거 하면 돈 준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뭔데 했는데 그냥 일주일에 한 번씩 보고서 하나만 쓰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게 되었어요. 좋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자, 팀 이름 두 분 다 지어주셨는데 어떻게 지었는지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저는 ET였거든요.
ET, 이지토익.
이지 토익, 쉬운 토익, 네.
저희는 체인지 렌즈인데 청소년을 바라보는 시각을 바꾸자입니다. 사회적으로 볼 때 청소년들을 불량 학생들, 자유분방하다, 통제가 안 된다는 이런 시각이 많이 있는데 그런 시각으로 바라보지 말고 인정해주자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음.
좋아요!
모임은 어떻게 진행됐어요?
확실히 코로나 시국이다 보니까 줌을 통해서 다시 하면 안 될까요? <laughs> 처음부터.
안 됩니다. <laughs>
알림 설정까지.
자, 다시 한번 해주세요.
줌을 통해서 일주일에 한 번씩 시간을 정해놓고 만남을 가졌습니다.
저는 일주일에 두 번씩 학교 사랑관 시청각실에서 모였어요. 모여서 이제 네.
대면으로 모였어요? 아, 아, 알죠, 알죠.
이때는 5인 그거 전이어가지고 네. 모여서 일단 열 체크하고, 근데 막내가 또 저니까 또 막내가 내가 아니지.
<laughs> 뭐 하세요?
뭐 일기 써요, 지금? <laughs>
이제 청소년 지도사 책이 있어요. 그 책 펼쳐서 이제 한 명이 질문해주면은 이제 여러 명이 자기에 대해서 답변을 해줄 때가 있고, 1대1로 붙어서 서로 질의응답하는 시간을 가질 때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교수님이 이 질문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때도 있었어요.
그러시고.
그리고 꿀팁 공유?
그럼 두 분 다 뭘 공부하셨어요? 어떤 거를?
저희는 일단 토익을 중점적으로 공부를 하긴 했지만 시험 기간이 다가왔을 때는 아동간호학이라는 과목이 있는데 주관식으로 시험을 본단 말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대비를 해야겠죠. 대비를 해야겠죠. 그래서 저희는 직접 주관식으로 한 사람당 두 문제씩 문제를 만들어서 내게 했어요. 그래서 실제로도 시험을 봤을 때 저희가 문제를 냈던 곳에서도 많이 나왔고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그리고 평소에는 토익을 정해진 문제를 공유해서 몇 시까지 이렇게 풀어라 해가지고 같이 채점하고 피드백 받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희는 이제 저희 학교의 메리트가 청소년 지도사를 딸 수 있게 과목이 개설이 돼 있어요.
어,
청소년 지도사 2급을 딸 수 있는데 이거는 8과목을 이수하면은 필기는 면제되고 면접을 합격하면은 자격증이 나오는데 저희는 그 자격증 대비반, 면접 대비반입니다.
어, 음,
그러면 멘토링 학습 공동체 하면서 좋았던 점 혹시 있으세요?
저는 교수님이 항상 끝나실 때 맛있는 걸 사주셔가지고
오,
카페 가면은 케이크랑 음료.
할만하네.
와.
네.
아, 아.
<laughs>
이렇게.
이렇게.
일단 제가 되게 계획적인 삶을 살지 못할 때가 많았는데 숙제나 뭐 토익이나 이런 계획을 같이 짜고 공유하면서 좀 계획적인 사람이 되었던 것 같아요.
자, 기억나는 에피소드 있으세요, 두 분 다?
저 있어요. 저희는 이제 토익을 하잖아요. 근데 토익을 솔직히 일주일에 한 번씩 한다고 해도 하기 싫은 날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학우분은 되게 대충 풀어가지고 내신 거예요. 조용히 넘어갔던 기억이 있거든요.
아, 이거 방송에 나와도 되나요?
안 됐어요.
<laughs>
사람은 다 하기 싫은 날이 있잖아요.
있으세요?
없어요?
교수님이랑 맛있게 먹었던 생각밖에 없는데.
아, 맛있었다.
좋은 에피소드네요, 그것.
네. 결국에는 근데 같이 면접 봤던 사람들이 다 합격을 해가지고 그거 진짜 좋은 에피소드인 것 같아요.
와.
네.
최고죠.
네.
박수!
와. 자, 그러면 두 분이 이제 학습공동체 멘토링 진행하셨는데 다음 혹시 할 분들을 위해서 꿀팁 있다면?
저는 안 하면 손해인 것 같아요, 이거는. 돈도 주고 공부도 시키고 일석이조 아닌가요?
어디 돈 받고 하시는 거 아니냐?
박수!
<laughs>
근데 진짜 꿀팁이네. 돈 받고 하는 거.
그쵸. 어차피 하는 공부 같이.
어차피 학교 다니는 거 열심히 참여하고 즐기면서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특히 간호학과 학생이라면 더 하는 걸 추천해요. 왜냐면 양이 많거든요, 간호학과는. 그래서 그거를 혼자만 애쓰려고 하지 말고 다 같이 학우들끼리, 동기들끼리 공유하고 또 이런 공부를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싶으면 도움을 받고 좋은 기회거든요. 추천이요.
저 특히 청소년 지도사 준비하는 분들은 꼭 추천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내가 먼저 했는데.
<laughs>
혹시 이런 부분을 미리 준비해가면 좋다거나 이런 부분에서 이렇게 해라 이런 꿀팁들도 있을까요?
일주일에 한 번씩 보고서를 작성을 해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미리 사다리 타기 이런 걸 통해서 저희는 미리 뽑아놨어요. 그래서 이 주에는 이 사람이 맡고 다른 주에는 이 사람이 맡고 해서 되게 공정하고 돌아가면서 한 번씩 다 썼답니다. 그런 거 미리 맞춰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저희 멘토이신 김홍수 교수님께서 항상 말씀하시는 게 청소년에 대해서 그 뚜렷한 철학이 있어야 돼요. 난 청소년을 이렇게 지도하겠다. 아니면은 이러한 프로그램이 있으면 좋겠다라는 설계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게 있으면은 좋다고 하시던데요. 전 아직 면접을 안 봐가지고.
자, 두 분 다 다음에도 참여할 의향이 있으신가요?
네.
네.
왜죠?
저도.
<laughs> 혹시 이유가 있다면?
<laughs> 저는 이제 올해 4학년이니까 청소년 지도사 자격이 주어져요. 면접 자격이. 그래서 작년에는 이제 연습이고 올해는 실전이라 생각해서 올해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실제로 모임했던 조가 또 이번에 신청하기로 했거든요. 그만큼 다 같이 좋았던 뜻이잖아요. 적응을 못 하시거나 친구가 없거나 하시는 분들도 여기 들어오시면 많은 동기들을 알아갈 수 있고 뜻깊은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벌써 마지막인데 학습 공동체는 땡땡이다. 두 글자로 한번 표현해 볼 수 있을까요?
개꿀이다.
아, 내가 하려 했는데.
아, 그래?
<laughs> 왜 개꿀이죠, 왜?
공부하는데 돈도 지원해주고 혼자 하는 것보다는 어떨 때는 같이 하는 게 더 중요할 때도 있거든요.
그쵸, 그쵸.
학습 분위기도 만들어주는 거 보니까 진짜 개꿀이구나.
<laughs> 저는 학습 공동체는 취뽀이다.
<laughs>
취업 뽀개기.
못 알아들으셨는데.
제가 30이 넘어가지고.
<laughs> 못 알아, 어,
아, 그럴 수 있어요.
<laughs>
아, 네.
어쨌든 모든 거를 어쨌든 돈을 벌려고 하는 거고 취업을 하려는 목적이 강하잖아요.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요. 응, 무조건. 응. 학습 공동체 들어와!
멘토링 들어와!